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개념 익히기 문제입니다. 주어진 수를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88 이상인 수를 모두 찾아 쓰세요 라고 했는데요. 88 이상은요, 88과 같거나 큰 수지요. 그런데 87.1은요, 얘보다 작으니까 아니고 84와 6분의 1도 작으니까 아니고요. 88이면 얘하고 같다. 88. 그리고 90은요, 얘보다 크니까 90. 80.05는요, 얘보다 작으니까 아니고요. 그렇지, 얘도 89와 4분의 3은요, 이것보다 큰 수. 94.318 얘보다 큰 수고요. 얘 100, 그렇지, 얘도 얘보다 큰 수라서 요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90 미만인 수를 모두 찾아 쓰세요 라고 했는데요. 90 미만은요, 90보다 작은 수지요. 90보다 작은 수 87.1, 90보다 작은 수 84와 6분의 1, 90보다 작은 수 88, 얘는 92니까요. 아니죠. 90보다 조금이라도 작아야 되는데 얘는요, 같으니까 아니다. 얘, 그렇지. 80.05는요, 90보다 작고요. 얘도 89와 4분의 3도 90보다 작고요. 90보다 크고 90보다 크다 해서 90 미만인 수는요, 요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3번은요, 88 이상 90 미만인 수를 모두 찾아 쓰세요 라고 했으니까요. 88 이상 1번에서 찾았고요. 90 미만 2번에서 찾았으니까 88 이상 90 미만인 수는요, 여기에 둘 다 공통으로 있는 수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둘 다 공통으로 있는 수는요. 자, 얘, 그렇지, 여기. 89와 4분의 3. 그리고요, 얘, 여기 있다, 88. 여기. 그리고요, 요렇게 두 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88 그리고 89와 4분의 3 요렇게 찾아서 쓰면 되고요. 옆에 페이지로 넘어가서 개념 익히기 계속 살펴볼게요. 수직선을 보고 빈칸을 알맞게 채우세요 라고 했는데요. 수직선을 봤더니 여기에는요 구멍이 빵! 여기에는요 속을 채운 점으로 찍혀 있으면서 여기가 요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얘는 2 초과 그리고 5 이하 인 수를 나타내는 거구나. 속이 뚫려 있으면은요, 초과나 미만인데 얘는요, 오른쪽으로 돼 있으니까요. 그래요. 이것보다 큰 거로 초과고요. 속이 채워져 있으면 이상이나 이하인데요. 채워져 있으면서 왼쪽으로니까 이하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6에요. 속이 채워져 있으니까 이상이나 이하죠. 그런데 얘는요, 오른쪽으로니까 그렇다. 이상. 같거나 큰 거. 그러면서 네, 9의 구멍이 뻥 뚫려 있으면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요. 얘는 미만이 되겠습니다. 9 미만. 6 이상 9 미만인 수고요. 그 다음 10에요. 구멍이 뻥 뚫려 있으면서 오른쪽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초과입니다. 10 초과 13 구멍 뻥 뚫려 있죠. 그러니까 13 미만. 10 초과 13 미만인 수를 나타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아셨죠?